창원의 한 돼지 농가입니다. 공동방제단이 곳곳을 돌며 소독약을 뿌리느라 분주합니다. 십칠 일 새벽 경기도 파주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하면서입니다. 일시 이동 중지 명령에 따라 경남의 육백십오 개 돼지 농가에서 십구 일 오전 여섯 시 반까지 출입이 통제됐습니다.
아프리카돼지열병의 관내 유입 차단에 최선을 다하고 돼지가 갑자기 고열 등 이상 증상 발생 시 즉시 조합방역단에 신고하여 줄 것을 당부드리고 있으며.
아프리카돼지열병은 지난 오월 북한에서 발병된 이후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입니다. 치사율은 최대 백 퍼센트. 구제역과 달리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어 초동 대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아프리카돼지열병 위기 경보 단계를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로 격상하자 지역 돼지 농가에서도 방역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. 경남도는 십칠 일 시군 축산 관계자와 방역 대책을 논의했습니다. 가축 방역 심의회를 열고 파주에서 돼지와 퇴비용 분변 등의 도내 반입 금지를 결정했습니다.
일단 관계 기관별로 이제 역할 분담도 하고 앞으로 이제 방역 조치 어떻게 할 건지.
아프리카돼지열병 방역의 가장 중요한 시기는 앞으로 일주일. 돼지열병의 국내 감염 경로가 아직 파악되지 않은 만큼 경남에서는 유입을 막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송국희입니다.